저희가 지금 집이 엄청 흔들려가지고 야외에 대피해 있다가 지금 들어왔어요. 저희 집이 서귀포 서남쪽에 있어가지고. 컴퓨터 괜찮아?
다행이다. 술 다 괜찮아.
아, 지금 수리 문제가 <laughs> 아니고.
아씨. 야, 이 좋은 걸 밑으로 옮겨야겠다.
아니, 지금 술장이 문제입니까? 릴리야, 아빠 어떡하니 저거를 진짜.
생각이 짧았어. 좋은 거 밑에 내려야겠어. 일단 제 밑칸으로 옮길게.
아니, 저희 있는 데가 서귀포 남서쪽이거든요. 근데 진짜 저희 집에서 30km 정도 밖에 있는 해역에서 지진이 났대요. 지금 여진이 혹시 있을까봐 너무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어요. 강아지가 먼저 그런 거 안다 하지 않았어? 지진 같은 거? 나면?
거짓말이야, 이건.
어? 아무것도 없이 창밖 보고 있었어, 심지어 릴리는. 지진이 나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진 나면?
식탁 밑에 들어가야지. 아, 숫장을 잡아야겠다.
아니 근데 진짜 지진 좀 심하게 났다가 막 엄청 심하게 나는 거 아니어도 흔들리면은 막 그릇 깨지고 물건 떨어지고 그런다는데 저거 진짜 옮겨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어?
나 진짜 옮겨야겠다. 옮겨야겠다.
별일 없게 기도해주세요. 진짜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다. 오늘 밤에 어떻게 자냐 진짜. 집이 막 흔들려가지고 아까 나는 아니 막 씻고 나와갖고 옷도 잘 안 챙겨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집이 흔들려가지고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일단 그러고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아까.
응. 응.
그래서 옷부터 막 지금 <laughs> 챙겨 입고 겁내 도망갔잖아 진짜.
뭘 올리고, 뭘 올리고 뭘 내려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제 박스 안에 있는 거는 좀 떨어져도 안 깨질 수 있잖아. 근데 병이 좀 떨어지면 바로 깨지지 않을까?
응.
그냥 병으로 된 게? 지금? 따놓은 게?
따놓은 건 괜찮아. 깨져도.
왜? 땄으니까?
많이 깨먹은 새거가 아니니까. 이렇게만.
지진이 나서 다 떨어지면 술들이 깨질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놓으면 좋을까요?
아니 진짜 막 그렇게까지 흔들리면서 나 진짜 술병 안 떨어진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 만약에 저 술병이 좀 가볍게 돼 있었으면 분명히 떨어졌을 거야.
이렇게 하면 놔둬야겠다.
아무튼 저희는 무사합니다. 저희 전화 주신 분들 너무 많으신데 감사해요. 저희는 안전해요, 지금은. 계속 뉴스 보면서 예의주시하고 긴장하고 있겠습니다. 제주 계신 모든 분들 다 조심하시고 저희 육지 계신 분들도 조심하세요. 진짜 너무 무서워요.